야, 아직도 못 찾고 뭐 하는 거야, 이 병! 모든 루트 동원해서 에리카 위치부터 파악해. 아이고, 어쩐 일이야. 약속 없었잖아.
보고 싶어서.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어. 우리 아티스트들 눈과 귀 속여가며 출연료 슈킹하느라.
슈킹이라니?
이중 계약서로 대체 얼마를 삥친거야?
야, 홍주야. 이거 오해야.
당장 내 돈부터 토해내. 안 그럼 넌 깜빵이야. 영원히 매장이라고. 내가 이 구역 미친년인 건 알지? 나 지금부터 사람 아니야. 뭐하고 있어? 엉덩이에 불 붙이고 돈 구하러 뛰어야지. 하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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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포도밭이라도 팔든가. 하리야!